전라북도 정무부지사에 이원택 청와대 전 행정관이 내정됐습니다. 송하진 지사의 최측근으로 내년 총선 출마 가능성이 큰데요. 경력 쌓기용 인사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안태성 기자입니다.
도지사를 보좌하는 정무부지사는 행정부지사에 이어 서열 세 번째. 중앙부처 고위직이 맡는 행정부지사와 달리 정무부지사는 민간인에게도 개방되어 있습니다. 국회와 지방의회, 언론 등 대외 업무는 물론 새만금과 경제 분야 등을 총괄하는 자리입니다. 이사장을 겸직하는 출연기관도 세 곳이나 됩니다. 여러 인사를 만나며 바깥 활동이 쉽다 보니 선거 출마 예정자들에겐 더없이 좋은 자리입니다. 정무부지사에 내정된 이원택 청와대 전 행정관. 지난 경력을 보면 김승수 전주시장과 거의 닮은 꼴입니다. 내년 총선 출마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. 어디로 나갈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지만 출신 지역인 김제 쪽이 유력해 보입니다. 공교롭게도 김제는 송하진 지사가 지난해 지방선거 민주당 경선에서 맞붙었던 김춘진 전 의원이 지역위원장을 맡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
당과 복지부가 추진하겠다고 발표한 데 대해서.
자칫 정무부지사직이 총선이나 지방선거 출마를 위한 경력 쌓기용으로 변질되는 건 아닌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.
선거에서 공을 세운 측근 인사나 정실 인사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지금까지 해왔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
단순히 선거를 겨냥해 거치는 정무부지사 자리가 아닌 제 역할에 맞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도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.